미국 루이스빌에서 오후 일곱 시쯤에 이웃들의 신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신고를 받은 당국은 즉시 출동했고 이 층 창문을 통해서 비명을 질러대는 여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성의 이름은 윌슨이며 삼십칠 세입니다. 목에 쇠사슬을 두른 채 바닥에 고정되어 집안에 붙잡혀 있던 여성의 구조 현장 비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오후 일곱 시 요원들은 문을 통해 진입하려 했지만 일 층의 현관문을 포함해 모든 창문은 무언가의 구조물로 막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집을 돌아다니는 동안 이 층의 창문이 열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명의 여성을 봤습니다. 출동한 요원들은 그녀를 구출하기 위해 집 옆에서 발견된 사다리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사다리를 올라가서 창문을 통해 진입했던 요원들은 목에 쇠사슬이 감긴 채 울고 있는 윌슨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즉시 범인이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당국의 보디캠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구조된 여성은 드디어 탈출했다는 안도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에게 사과를 했다는 점이 가슴 아픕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이런 짓을 한 남성은 전 남자친구이며 이름은 모시스 메이라고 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딸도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낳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를 가졌을 때는 그녀가 메이의 아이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배가 불러오길래 살이 많이 쪘다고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그녀는 화장실에서 출산을 했습니다. 결국 비위생적인 출산 과정을 거치면서 그녀의 몸 상태는 나빠졌고 메이에게 도와달라고 간청도 했었지만 그는 생각도 하지 않고 거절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녀는 구급대원을 불러도 되냐고 물었는데 그는 이것마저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가정이기 때문에 윌슨이 낳은 아이는 그녀의 다른 가족들이 돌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 팔월 메이와 윌슨은 헤어지게 되면서 지금까지 같이 살던 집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나 윌슨은 얼마 지나지 않아 메이와 우연히 또 만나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비록 좋지 않은 이유로 헤어졌지만 오랜만에 만났기에 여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지막에 그는 그녀에게 집을 청소해야 하는데 돌아와서 도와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물론 공짜로 요청한 것이 아니었고 합당한 금액을 제시했었습니다. 생활에 어려움이 있었던 그녀는 닥쳐올 위험을 생각도 하지 못하고 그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금방 두 사람은 메이가 살고 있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메이는 윌슨을 공격했습니다. 그는 윌슨을 여러 번 공격했고 옷을 벗게 했으며 방에서 도망치지 못하게 족쇄를 채웠습니다. 이때 메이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어려운 길로 갈까? 쉬운 길로 갈까? 그녀는 쉬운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가 자신의 목에 체인을 감아서 자물쇠로 고정하는 것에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메이는 이때 쇠사슬로 일부러 목을 조르면서 질식을 유발하는 등 그녀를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메이가 쇠사슬로 그녀의 목을 다 감은 뒤에 그는 자신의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는 그리고 나서 어떤 장비를 가지고 철물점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멘트에서 윌슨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철물점에 갔다 온 다음 그녀를 없애버리겠다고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녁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게 될 거야. 그리고 그가 집을 나서기 전에 했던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방에 묶인 채로 절망하고 있던 그녀의 머리카락을 마체테로 사정없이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휴대폰을 가져갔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힘들었습니다. 윌슨은 갑자기 들이닥친 끔찍한 현실을 깨달았고 자기가 살 수 있는 시간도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장 이곳에서 탈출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에 있던 모든 창문은 나사로 고정되어 잠겨져 있었고 잠기지 않은 것들은 모두 메이가 열쇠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탈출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윌슨은 자력으로 탈출하는 것은 포기하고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감금되어 있는 이 층 방의 창문을 부쉈고 밖에 소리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큰 소리로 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비명소리를 들은 이웃들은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보러 나왔고 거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됐습니다. 다행히 시간대는 근처 이웃들이 집에 있을 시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와서 그녀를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맙게도 이웃들은 그녀의 상황이 좋지 않음을 눈치채고 즉시 신고 전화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의 심각성을 고려하여 그들은 빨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윌슨은 이웃들이 신고해주지 않았다면 본인은 이 집에서 숨을 거두었을 것이라며 눈물을 흘리며 이웃들에게 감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요원들은 문으로 들어가려 했으나 실패했고 창문으로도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사다리를 이용해 윌슨이 부순 창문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윌슨의 목에는 맹견들을 다룰 때 사용하는 쇠사슬과 그것을 풀지 못하게 만드는 자물쇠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쇠사슬은 사람의 힘으로는 풀 수 없도록 바닥에 볼트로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고정된 것을 풀기 위해 다른 장비들을 가져와 억지로 해체했습니다. 그리고 집안을 수색하려 했지만 모든 문들이 강제적으로 잠겨 있었기 때문에 문 자체를 부수는 게 아니라면 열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구출해낸 그녀를 자물쇠에서 풀어주기 위해서 볼트 커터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붙잡혀 있을 때 메이는 그녀의 모든 옷과 소지품들을 불태웠다고 했습니다. 안전하게 그녀를 구출한 당국은 이제 메이를 찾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윌슨을 구출하고 이틀이 지나서 서른여섯 세의 메이가 붙잡혔습니다. 메이는 즉시 기소됐고 법정에 출석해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그의 보석금은 십만 달러로 설정됐습니다. 윌슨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기지를 발휘하여 이웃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이웃들도 그저 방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요청을 진지하게 받아들인 점이 굉장히 운이 좋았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좌절감에 무기력해지고 다른 어떤 방법조차도 떠올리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윌슨과 같은 곤경에 처했다면 저런 기지를 발휘할 수 있었을까요? 혹은 우리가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다면 적극적으로 그녀를 구하기 위한 시도를 할 수 있었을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타인의 곤경을 눈앞에 두고서도 혹시나 자신에게 불이익이 생길까봐 보아도 못 본 척, 들려도 못 들은 척 고개를 돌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비단 이런 케이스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타입의 사람인가요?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처럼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모두 몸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되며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